와, 최고인데? 좋아, 좋아. 아, 너무 예쁘다. 근데 이거 진짜 예쁜데? 아, 좋아. 누가 봐도 한양대를 졸업하는 것 같은 느낌.
어떡해.
뭐가 어색해?
진짜.
졸업해야지. 오, <laughs> 너 예쁜데? 일단 어떤 느낌인지 일단 한번 보자. 잠깐만. 색온도 세팅 하면 됐고, 인물 쓰고 프로파일.
아, 쉽지 않다. 지금 됐어. 들어섰어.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줄게. 이런 느낌으로 지금 생겼고, 찍을 때 이제 자연스러움이 중요하잖아, 보여질 때.
아, 그치.
근데 보여질 때 사람들한테 이제 자연스럽게 편하게 있으세요라고 하면 입을 앙 다물어.
아,
너 지금 입술이 딱 붙잖아.
어.
근데 사실 무표정이나 이런 자연스러운 표정에서 입이 다물고 있으면 안 되거든. 봐봐, 입을 그냥 이게 약간 그냥 이렇게 입 딱 힘 빼고 약간의 입술이 벌어져도 돼.
아, 나 그거야. 지금
살짝은 그래 딱 이 정도 살짝 벌어지는데 이빨이 보일랑 말랑. 그 정도가 그냥 편하잖아. 힘 안 주면 약간 벌어지지. 그 상태로 하는 거야. 아침 9시 17분. 시간은 괜찮고. 여기서 어떻게 찍을 거냐면 앉을 거야. 어떻게 앉을 거냐면 그냥 거기 앉으면 되겠다. 그 한 칸 더 위로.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주변으로 눈 시선 약간 돌리면서.
햇빛이 개빵이거든. 잠깐만.
그럼 참아야 돼. 아, 너무 예쁘다. 근데 이거 진짜 예쁜데? 오케이, 오케이. 아, 그대로 있어. 오케이, 이동하자. 시간이 없다. 지금처럼 잔디도 깔리는데 햇빛이 들어와야 돼.
그냥 저런 식으로.
지금 딱 햇빛 들어오는 저곳, 저기서 그냥 찍으면 그 자체로 그거야. 자, 여기서 어떻게 찍을 거냐면, 여기선 바닥에 앉을 거야. 카메라 렌즈 안 보고 그냥 기뻐하는 모습. 너 여기 인형 있거든? 인형 꺼내서 인형 잡고 있으면 되겠다.
인형이요?
여기는 빛이 너무 세고, 요쯤, 여기가 딱 좋겠다. 쯤이면 너가 카메라 렌즈 봐도 여기. 요쯤에 한번 앉아봐.
여기 이렇게 앉아.
아니, 요렇게.
이렇게?
그렇게 앉고.
깜짝 맞네.
와, 지긴다.
잠깐만.
와, 최고인데? 기다려. 눈은 살짝 여기 한번 보고, 앞에 한번 보고, 그리고 인형 한번 봐봐. 인형을 그 상태로 약간 보고 있어. 인형 보고 있어봐. 하나, 둘, 셋.
좋은데?
그 상태로 눈만 여기 보자. 아우, 좋아. 가자. 한양대 명물 경영관이다.
앞에 거?
706호. 교양 수업 여러 개 듣다 보면 좋은 점이 웬만한 건물은 다 가볼 수 있다는 거긴 해.
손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손? 가장 좋은, 그럴 때 가장 쉬운 방법.
손에 뭘 들고 있으라고?
그래, 인형이야, 인형. 인형 어딨어?
내가 숨겨놨어.
그냥 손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쥐고 있어. 인형도 여기를 딱 바라볼 수 있게. 지금 인형 각도가 여기 보고 있어. 오케이.
왜냐면 좀
하나, 둘, 셋. 오케이. 가자. 아, 졸업하잖아.
어.
한양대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뭐야?
아,
정말 어려운 질문이긴 해.
제일 기억에 남는 거?
자유주제, 자유주제.
그렇게 생각하면은 우리 그거 있잖아. 은행관. 거기 길.
아,
왜냐면 약간 그런 게 왔어. 그래서 다 같이 뭐 끝나고 항상 그 길로 내려가잖아. 근데 막 한양대에 대한 기억보다 그냥 친구들이랑 기억이 더 남지.
<laughs> 친구들과의 기억.
어.
그치?
새벽에 옛날에 1학년 때 새벽 막 화학 같은 거 시험 있으면 여기 막 밤새고 막 공부하고 그랬잖아.
응. 아, 맞아. 밤새고 여기서 시험 쳤잖아.
어, 맞아. 이 길 하면 그거밖에 생각 안 나. 그렇지. 터덜터덜 걸어갔다가 끝나고 이제 다 같이 내려가서 중국 가서 한 그릇 먹고 이제.
어떻게 시험이 아침 8시인가? 그러냐?
진짜 말 안 된다.
오케이. 좋아, 좋아. 좋다. 역광도 좋다. 너 그냥 여기서 이렇게 앉아, 이번. 오, 좋아.
아, 둘 셋 해봐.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동. <laughs> 아, 이게 아침에 눈이 너무 이게.
개빡세다 이거. 야 이거. 야 아니 거기가
오케이, 오케이. 좋고. 역광으로 가야겠다. 그 상태에서 인형 얼굴 붙여봐. 그냥 약간 그런 느낌? 좀 귀엽게 해도 되지 뭐. 가자. 저거 보여?
뭐?
중랑천원.
어.
바닥이 보여. 진짜 예쁘다.
조금만 안 나오고.
여기서 한번 찍어볼까?
여기? 여기다.
계단?
아 여기?
아, 근데 여기도 예쁘고.
여기 들어가도 될 거였어?
되지? 거기서 위로, 여기 위를 한번 봐봐. 고개를 왼쪽으로 조금만 더 꺾어볼까? 얼굴에 그림자 이러면 안 지거든? 약간 특이한 컨셉인데 예쁜데? 기다려봐. 야, 지금 좋다. 다시 웃어.
그래. 그렇게 웃으면 돼. 그런 식으로 웃는 거야. 더 소리 내서 웃어도 돼. 소리 한번 내볼까? <laughs> 와, 여기 너 약간 주변에 얘들한테 딱 둘러싸인 느낌이야.
네.
한양대 이거 사자 트리.
좋네.
여기에 살짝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거 당일에 못 하거든.
아, 이거? 여기 사람 많아서?
너가 이 인형을 이렇게 손은 여기 기대고 인형을 이렇게 유심히 한번 보고 있어봐. 지금 입 긴장했어. 입 꽝 다물어 있거든. 누가 봐도 한양대를 졸업하는 것 같은 느낌. 좋다 좋다. 그런 느낌. 그대로 있어봐, 그대로 있어봐. 오케이, 나왔다. 빛 이렇게 살짝 빛 때문에 이렇게.
딱 이렇게 되고.
오케이, 끝.
아, 이거 넣어야 돼.
고생했다.
이거 그거.